네, 안녕하십니까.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욥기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욥기서 첫 시간인데 서론적인 부분을 보고 시간이 좀 음, 짧다 싶으면 바로 욥기 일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욥기서 볼 때 어떤 생각 하셨나요? 예, 저는 어렵다라는 생각을 늘 많이 했습니다. 예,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시적인 이야기라서 제가 문과가 아니라 이과 출신이라 시는 더더욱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욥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욥을 선택한 이유는 예, 욥도 족장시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족장시대, 아브라함 시대의 사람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창세기 다음에 제가 욥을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 또 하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뭐 이런 부분 우리 잘 알잖아요. 아는 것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어려운 부분만 남다 보면 이제 하는 사람도 또 듣는 사람도 좀 지겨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아는 거 하나, 모르는 거 하나 이렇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같은 시대인 욥을, 족장 시대인 욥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서론적인 부분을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음, 욥은 실존 인물입니다. 실존 인물. 상상의 인물이 아니라 실존 인물. 에스겔서 십사 장 십사 절 이십 절에도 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도 욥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비씨 이십 세기에 만들어진 야살의 책에도 욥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죠. 정경이 아니라, 정경은 아니에요. 이제 외경 속에 야살의 책이라는 그곳에 욥의 이야기가 기록되죠. 어, 어, 저자, 어, 본, 본 욥기서는 저자의, 저자가 누구냐, 아, 그래서 좀 의견이 좀 다양합니다. 본서에 대한 저자가 의견이 다양한데, 어, 욥 자신이 썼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욥에 대한 이야기를 모세가 썼다, 또 뭐 솔로몬이 썼다, 예, 또 뭐 어떤 그 시적인 표현을 보니까 예, 헤만이라는, 시편에 나온 헤만이라는 사람이 썼다. 아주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서의 저자는 의견이 좀 다양하다. 그래서 뭐 욥기서는 누가 썼을까? 요런 건 안 물어보겠죠. 그래서 욥기서의 기록 연대는 알 수 없습니다. 아, 언제 정확히 썼는가는 알 수는 없고, 다만 시대적 배경은 족장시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시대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욥은 장수했어요. 장수. 족장시대의 나이만큼 장수했습니다. 성경 맨 마지막에 욥에 보면 고난 이후에도 백사십 년을 장수했다고 하는 것을 보면 어, 욥이 자녀들이 다 분가도 시키고 또 그 이후에 고난을 당한 거 보니까 최소 이백 년 이상은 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백 년 이상을 살려면 족장시대에 산 거죠. 어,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살, 또 이삭이 백팔십 살, 어, 뭐 요셉은 백십 살, 뭐 그랬잖아요. 그 이전에는 뭐 이백 살, 삼백 살도 살았고, 노아는 뭐, 어, 오랫동안 더 살았으니까. 그래서 아마 노아 이후에, 음, 아브라함 시대의 사람인 것 같다 해서 여러분 욥은 족장 시대의 <laughs> 이야기라는 거. 그래서 지금 창세기 다음에 욥을 한다는 것, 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욥기서는 시의 형태로 기록됐습니다. 처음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십삼 절, 사십이 장 칠 절, 십칠 절 부분만 산문 형식으로, 좀 그래도 펼쳐진 산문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나머지는 거의 시의 형태예요. 시가 어렵잖아요. 저는 어렵더라고요, 시가요. 문장 하나하나 단어 하나에 뜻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때에도 시를 해석할 때 좀 별로 그렇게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잠언, 전도서, 아가서와 함께 지혜 문학에 속하죠. 지혜 문학. 이 안에 지혜들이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실존 인물이었고, 또 저자는 아주 다양하게 이야기되고 있고, 연대는 알 수 없지만 시대는 족장시대였다. 그리고 욥기서는 대부분 시의 형태로 기록되어 있고 지혜 문학에 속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의인이 왜 고통을 당하게 되느냐? 욥은 의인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통을 당합니다. 왜 고통을 당하게 되느냐? 어, 사단을 침묵하기 하기 위해서. 침묵. 어, 의인은 결코 지지 않는다. 하나님을 어, 고난을 하나님을 위해서 끝까지 고난을 이겨낸다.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또 욥으로 하나님을 더 알게 하기 위해서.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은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연단시키고 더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죠.
그리고 욥으로 하여금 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욥으로 하여금 그 자신을 보호하고 고난을 통해서 신앙이 자라서 스스로 어, 하나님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욥의 친구들로 하여금은 남을 판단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이유로 욥이 고난을 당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욥기서에서 나오는 말씀 중 제가 아주 좀 감동받고 중요하다는 말씀들을 좀 몇 가지 올려봤습니다. 자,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였더라. 네. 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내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네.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오잖아요. 돌아갈 때도 알몸으로 돌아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욥의 어떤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어떤 그런 믿음의 모습을 잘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욥기서 팔 장 칠 절 액자 보면 가장 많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네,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장사하는 분들 중에 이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그렇죠. 누구나 시작은 다 미약하죠. 저도 교회 개척할 때 굉장히 미약했는데 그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낫잖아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팔 장 칠 절 말씀이에요. 또 하나 있다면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나오리라. 욥이 중간중간 원망을 합니다마는 정신 바짝 차리고 또 이 말을 하죠. 나의 가는 길은 하나님만이 아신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이죠. 여러분 이런 말씀들은 잘 아실 거예요. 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욥이 이제 다 깨달은 후에 욥의 고백이죠. 내가 옛날에는 귀로만 듣는 사람인데 이제 눈으로 봅니다. 더 하나님을 알게 됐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자도 여호와시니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욥기 팔 장 칠 절.
나의 길을 주님만이 아신다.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이 반드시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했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배웁니다. 뭐 이런 말씀들은 여러분 외워두면 좋겠죠. 예, 외워두면 좋을 거예요. 뭐 좋은 곳에 다 예쁘게 프린터 해가지고 예, 코팅해서 아니면 액자에 넣어서 얼마나 좋은 말씀들입니까? 자, 욥기에 대한 어, 어떤 전체적인 그것에 대해서 어, 보고 마칠 건데, 음, 욥기는 총 사십이 장으로 되어 있죠. 사십이 장. 그래서 사탄의 시험과 하나님이 허용한 것. 네, 네. 하나님께서 욥을 자랑하는데 사단은 그를 시험하면 그가 넘어질 거다 이렇게 말하죠. 그게 일 장, 이 장에 있는 내용이고, 삼 장은 욥이 이제 한탄합니다. 너무 괴로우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한탄하고 자기가 태어난 것에 대해서 한탄하죠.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욥과 세 명의 친구들이 논쟁을 하죠. 욥과 세 명의 친구들이 논쟁하는데 일 차로 한 바퀴 쭉 논쟁하고 사 장부터 십사 장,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논쟁하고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 세 번째로 또 논쟁하죠. 이십이 장부터 이십칠 장. 이렇게 일 차 논쟁, 이 차 논쟁, 삼 차 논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논쟁은 이제 사 장부터 십사 장까지죠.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사, 오 장에 자기의 어떤 음, 생각으로 욥에 대한 충고를 하고, 이에 대해서 욥이 육 장, 칠 장에서 답변을 합니다. 그리고 욥의 또 다른 친구인 빌닷이 팔 장에서 욥에 대해서 충고하죠. 거기에 대해서 욥이 구 장, 십 장에 또 답변을 합니다. 어, 또 욥의 친구인 소발이 십일 장에서 욥을 충고할 때 욥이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세 장에 걸쳐서 또 답변합니다. 그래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이렇게 한 번씩 욥에 대해서 충고하고 그에 대한 답을 하지요. 이게 일 차 논쟁이에요. 자, 이 차 논쟁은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인데 또 이제 엘리바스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두 번째로 욥에 대해서 충고하죠. 십오 장에. 그래서 욥은 그에 대한 엘리바스에 대한 답변으로 십육 장, 십칠 장. 빌닷도 두 번째 또 욥에 대해서 충고하죠. 이에 대해서 욥이 십구 장에 답변하고, 소발도 두 번째로 욥에게 충고합니다. 이십 장에. 이에 대해서 욥이 이십일 장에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두 번째 논쟁이에요.
자, 세 번째 논쟁입니다. 세 번째 논쟁은 이십이 장부터 이십칠 장에 있는 내용인데, 자, 엘리바스가 세 번째로 욥에 대해서 충고합니다. 이십이 장. 그래서 욥인 여기에 대해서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답변을 하고, 빌닷도 이십오 장에서 욥에 대해서 세 번째로 충고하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이십육 장에 욥이 답변합니다. 근데 한 가지 특징은 여기 보면 소발이 세 번째 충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엘리바스나 빌닷은 세 번에 걸쳐서 욥을 충고하는데, 어, 소발은 두 번만 하고 한 번은 여기 없어요. 예. 그러니까 충고에서 이제 빠진 거죠. 그래서 욥이 이제 이 엘리바스나 또 빌닷이나 소발에 대해서 전체 묶어가지고 어, 전체에게 친구에게 답변을 하죠. 이십칠 장에서 삼십일 장. 삼 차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은 엘리후, 여기 나온 세 친구 외에 엘리후, 가장 젊었던 것 같은데, 에, 욥에 대해서, 어, 충고를 하지요. 근데 조금 이제 이런 엘리바스나, 어, 또 뭐 빌닷이나 소발에 대해서는 좀 정중하고 인격적으로 대합니다만은 생각은 비슷해요. 욥의, 욥이 죄를 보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고, 빨리 회개하라고. 그렇게 이제 엘리후가 이게 독백하고 거기에 대한 욥의 답변은 없어요. 그때쯤 이제 하나님이 딴 하고 이제 천둥소리와 함께 나타나시죠. 그래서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 이렇게 네 장에 걸쳐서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욥의 잘못을 책망하셔요. 그리고 이제 욥이 사십이 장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회복하고 끝나죠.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아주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항상 전체 이렇게 내용을 좀 쭉 잡고 이야기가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막 헷갈려요. 그래서 사탄의 시험과 하나님의 허영이 일, 이 장에 기록되어 있고, 욥이 자신의 태어남에 대한 한탄이 삼 장에 기록되어 있고, 욥과 세 친구가 일 차 논쟁으로 사 장부터 십사 장, 이 차 논쟁으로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 삼 차 논쟁으로 이십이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있고, 또 다른 욥의 친구 엘리후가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쭉 독백을 하고 욥은 답이 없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욥을 책망하고 사십이 장에 욥이 회개하고 신앙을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부분 한번 볼까요? 욥의 말이 다 옳다고 보고 친구의 말이 다 틀리다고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욥기서를 보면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욥의, 욥은 의로운 사람이니까 욥의 말은 다 옳고 에, 친구의 말은 다 틀리다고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막 정신 없어요. 욥이요, 에, 하나님께 잘못 말한 것도 있고 어, 또 욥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욥의 말은 다 옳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또 친구의 말은 다 틀리다고 봐서는 안 돼요. 친구 말도 옳아요. 옳은데 문제는 뭐냐? 욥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욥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나. 욥이 한 말이 아닙니다. 엘리바스가 한 말이지. 그래서 욥기서를 볼 때는 욥의 말이 다 옳고 친구의 말이 다 틀리다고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욥기서를 볼 때 욥은 자신의 태어남을 저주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감히 논쟁하려고 하죠. 이게 욥이 잘못한 거예요. 욥은 다 옳은 게 아닙니다. 욥이 자신의 태어남을 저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주셔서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고통이 있어도 저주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태어남을 삼 장에서 저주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과 논쟁하려고 해요. 하나님, 내가 억울합니다. 살아계시다면 나하고 한판 합시다. 나하고 한번 논쟁해서 누가 옳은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중에 이것에 대해서 엄청난 책망을 하시죠. 욥은 다 잘한 게 아닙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죄인으로 몰아가요. 욥의 친구들이 잘못한 게 뭐냐? 욥을 위로하러 왔다가 결국 욥을 죄인으로 점점 몰아가요. 어, 그리고 엘리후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보다는 어, 엘리후는 덜 감정적이죠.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세 친구고 엘리후는 맨 나중에 나타나잖아요. 근데 덜 감정적이지만 욥을 정죄하고 잘못 보고 있는 것은 매 마찬가지입니다. 엘리후가 옳아서 욥이 답을 안 한 게 아니라 예, 엘리후도 틀린 게 많다 그거예요. 자, 욥과 친구들은 점점 본질에서 벗어나서 감정적인 싸움으로 어, 번지고 있습니다. 이게 점점 일 차, 이 차, 삼 차 논쟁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점점 더 감정적이에요. 감정적이에요. 결국은 위로하려고 시작했는데 다툼으로 끝나죠. 이게 욥기서의 특징입니다. 그들의 말은 다 옳아요. 옳은데 옳은 말을 가지고 서로 상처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뜻을 모르면서도.
자, 하나님은 하나님과 논쟁하겠다는 욥을 결국 책망하죠. 하나님께서 가장 책망하는 것은 네가 알면 얼마나 안다고 나와 논쟁하겠느냐 이 말이죠. 물론 욥은 의로운 사람이에요. 고난이 욥의 어떤 죄 때문에 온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내가 죄가 없다고 하나님 논쟁하고 싶다고 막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욥을 나중에 엄청 책망하시죠. 네가 얼마나 세상을 아느냐 그 말이죠. 어, 하지만 회개하는 욥을 다시 축복해 주십니다. 예, 다시 축복해요. 결국 욥은 회개하죠. 예, 내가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보게 되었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나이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내 입을 가리겠다. 예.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결국 성숙하죠. 이게 욥기서의 가장 큰 수확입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돼요. 잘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자기의 연약함도 알게 되고 어리석음도 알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욥이 고난 후에 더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잘 섬겼겠죠. 그래, 이것이 바로 욥기서에서 보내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는 우리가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할 때에, 이유 없는, 살다 보면 이유 없는 고난도 당하잖아요. 내가 죄 지어서 지은 고난은 회개해야 되고, 그렇지 않음에도 이유 없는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돼요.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섭리를 못 믿고 욥처럼 하면 우리도 하나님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다 보면 우리는 욥보다 더 훌륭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오늘 욥기서에 대한 서론적인 이야기만 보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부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욥을 볼 때 주의해야 되는 것도 다시 한번 좀 보시면서 우리가 욥을 하나씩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